넥슨 김동주 회장과 진경준 전 검사장의 주식 특혜 사건 공판이 열리는 지금 사법정의 구현단은 넥슨이 지난 7년 동안 PC방 관련 특허 소송을 전개하였다가 승소한 사건은 넥슨이 김앤장과 거짓 증인을 내세워 부당한 승소를 한 것임을 밝히는 바이다. 넥슨은 위 소송에서 1심은 패소하였다가 2심과 대법원에서 승소하였는데 이는 위증의 증인들을 내세워 판결을 뒤집은 결과이다. 더욱이 2012년 2월 김동주 대표는 재심을 청구하면서 거짓 증언을 한 증인들을 서울중앙지검에 고소했는데 검찰은 고소인 조사도 하지 않고 증거 불충분에 의한 무혐의 처분을 내렸다. 이때가 2012년 7월로 넥슨재팬이 상장하여 진경준 전 검사장이 넥슨으로부터 무상으로 받은 주식이 126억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낸 지 3 내지 8개월 사이에 이루어진 일로서 이 당시 진경준 전 검사장의 입김이 위 고소 사건에 작용하여 담당 검사가 그 부담감에 고소인 조사도 하지 않고 무혐의 처분을 내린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게 한다. 특히 최근 진경준 전 검사장을 조사한 특임검사팀은 7월 28일 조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검찰의 부당한 사건 처리는 없었다고 했다. 또 넥슨 김정주도 자신은 진경준 전 검사장에게 주식만 주었지 어떠한 청탁이나 특혜도 받은 바 없다고 했다. 하지만 넥슨이 진경준 전 검사장에게 준 주식을 준 이후 10여 건의 줄소송을 당했다는 언론 보도도 있었고 이 사건을 보더라도 진경준 전 검사장이 넥슨의 특허를 강탈하는 과정에서 개입했을 가능성을 충분하다고 하겠다. 이로 인해 김동주 대표가 약 500억 원 가치를 강탈당했다. 우리는 지난 8일과 9일 넥슨 본사 앞에서 넥슨 불법행위 규탄 집회를 하루 종일 가진 바 있다. 또 오늘 기자회견 후에는 위 고소 사건의 담당 검사인 김성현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촉구하는 진정서를 대검찰청에 제출할 예정이다. 진경준과 넥슨 김정주의 유착관계는 만천하에 드러났다. 검찰은 고소인 조사도 없이 넥슨의 위증을 무혐의 처분해 김동주는 특허를 강탈당했다. 검찰은 위 사건을 재조사하라. 1심에서 패소한 넥슨은 김앤장과 거짓 증인을 내세워 승패를 바꿨다. 특허권자인 김동주는 약 500원 가치를 강탈당했다. 넥슨은 김동주의 피해를 보상하라. 이상입니다.
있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나서서 사법개혁을 하는 데 앞장서야만이 대한민국이 정의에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순서는 투기자본 감시센터 윤영대 공동대표님께서 힘찬 발언을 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투기자본감시센터 국민 여러분의 힘으로 반드시 이러한 부패를 이 땅에서 제거해서 정말 약자들이 길을 펴고 발을 뻗고 사는 세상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마침 저희가 고발한 진경준 그리고 김정주, 우병우 이러한 사람들의 재판과 관련해서 오늘 재판이 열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번에 또 다른 사건, 정말 대한민국의 부패의 산실인 이 KB국민은행 김앤장 고문 윤종규 강정훈과 관련한 BCC은행의 출자 손실 1조, 1조를 출자해서 1조를 손해보게 한 사건을 오늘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오늘 마침 이 김동주 사장, 저희들이 김동주 사장으로 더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만은 넥슨 사건을 볼 때는 넥슨은 그야말로 서민들 또 기술자들 그 다음에 전문 특허를 낸 김동주 사장 같은 이러한 특허를 완전히 특허권을 완전히 괴멸시키고 마치 자신이 대단한 특허와 기술을 가진 것처럼 해외에 자금을 빼돌리고 2조 8천억의 해외 자금을 빼돌리고 또 우병우와 같은 사람들에게 수백억의 뇌물을 쳐바르고 나라를 온통 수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부패가 극, 극, 크게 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국론통일하는 유일한 길은 70%가 반대하는 이러한 부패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70%가 반대하는 우병우를 체포하는 것만이 검찰이 공권력을 사는 길이고 또한 법원장이 고개를 숙이지 않는 길입니다. 이러한 부패를 제거하는 우병우 그리고 부패의 원초인 김앤장을 반드시 이 땅에서 해체하고 처벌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마는 BCC은행 하면 잘 모르실 겁니다. 카자흐스탄에 있는 정크펀드, 즉 투기펀드나 다름없는 회사, 즉 100원짜리 10원에 사야 할 이러한 회사를 100원짜리를 700원, 800원, 1000원에 샀습니다. 그래서 1조 투자해서 1조의 손해를 입혔습니다. 박스환 게이트와 관련됩니다만은 이번에 저희가 이 김앤장과 김앤장 고문이던 강정호를 고발하면서 앞으로 김앤장과 윤종규, 현대증권 매각 사건 등 수많은 국민의 부패, 국민의 열쇠를 내어먹고 부패한 김앤장과 부패한 검찰 관료, 그리고 법원 관료, 행정부 관료들이 작당해서 대한민국 약자의 코를 내먹는 이러한 참담한 현상을 이번에는 반드시 제거해야 하겠습니다. 그 가장 핵심은 국론을 통일하는 것입니다. 국론 통일 뭡니까? 바로 부패한 우병우를 체포하는 것이 국론 통일이고 안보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5천만 국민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다 5천만이 나가 싸워야 하기 때문에 국민의 이름으로 우병우를 반드시 체포해서 처벌해서 대한민국의 부패를 반드시 제거해야겠습니다. 특히 김동주 사장 특허 침해 검사 반드시 처벌해서 특허 환원해 줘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중소기업 김동주 대표는 1심에서 승소를 했습니다. 넥슨에. 그런데 넥슨이 위기의식을 가지고 2심에서 김앤장을 선임해서 중소기업은 패소를 했어요. 그리고 처절하게 통장까지도 압류를 시키고 이겼습니다. 이러한 부도덕한 넥슨은 대한민국에서 추방시켜야 됩니다. 이러한 부도덕한 기업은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은 정의가 사라진 지 오래됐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유권무죄, 무권유죄, 전관예우에 의해서 대한민국은 정의가 없습니다. 사법부의 판결을 국민 75%가 믿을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나서서 이 사법부의 개혁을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정의는 없습니다.
사법부 검찰은 넥슨과 진경준의 불법 부당 거래를 철저히 밝히고 넥슨과 진경준의 유착관계로 엉망이 된 피해자들의 사건을 재심, 재수사하라! 나라가 온통 썩고 부패한 자들로 가득합니다. 도덕도 없고 윤리도 없고 원칙도 없고 상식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라 돈을 수조 수십조 원을 내팽개쳐도 아무런 책임이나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정치, 경제, 교육 등 어느 한 구석 부패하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심각하게 형편없이 망하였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범법자가 아무렇지도 않게 고위공직자에 앉고 있습니다. 어떻게 범법자가 국민 위에 앉아 국민을 호령할 수 있단 말입니까?
고위공직자로 선출되는 자마다 위장전입, 탈세, 병역기피, 논문 표절 등 범죄 경력이 없는 자가 없으니 얼마나 나라가 썩고 부패해졌겠습니까? 심지어 국민에게 봉급받고 국민을 위해 일해야 할 자가 대한민국 한복판에서 민족의 치욕과 쓰라린 과거사에 아픈 상처가 아물지도 않았는데 공식석상에서 천안폐하 만세 삼창을 외치고 민주인 개돼지라는 막말을 쏟아내겠습니까? 이자들의 말이 과연 이자들의 선에서 끝나겠습니까? 바로 우리나라의 정치하는 지도권층의 90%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밝혀진 겁니다. 얼마나 국민을 우습게 알았으면 재판과 수사에서 돈에 팔아먹겠습니까? 국가의 법을! 이런 범법자들이, 정신병자들이 대한민국 고위공직자로 있는데 어떻게 이 나라가 법치가 바로서고 국민이 행복해진단 말입니까? 국가는 세계 제11대 경제대국으로 성장하였다 자랑하는데 국민은 가난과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이는 국민에게 보급받고 국민을 위해 일하지 않는 고위공직자들이 자신들의 본분을 망각한 채 국가 경영을 제멋대로 하거나 사사로운 재물과 탐욕에 빠져 국가 재산을 탕진하고 그 손실된 금액을 국민에게 막대한 세금으로 부과시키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나와 후손들의 미래를 위해 함께 부정부패 세력을 박살내야 합니다. 특히 재벌, 사법부, 검찰의 부정부패를 가장 먼저 척결해야 합니다. 법이 정의를 향해 바로 서 있으면 부정부패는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법은 정의를 향해 서 있지 않습니다. 법을 집행하는 판사, 검사들이 법을 돈과 청탁에 범죄의 처벌과 소송을 팔아먹기 때문에 이 나라의 모든 것이 다 엉망진창이 된 것입니다.
전 검사장 홍만표와 진경준, 전 부장판사 최유정의 사건을 보면 얼마나 많은 부정이 재판과 수사 과정에서 발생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이 한 건당 50억 원, 수년간 수백억 원을 챙긴 수입은 불법과 범죄를 현직 판사 검사들과 흥정하여 부정한 대가를 받은 것으로서 국가의 법을 사사롭게 돈에 팔아먹는 아주 중차대하고 심각한 범죄 행위입니다. 어째 이들만이 이런 행위를 했겠습니까? 이들은 재수없이 걸려서 그렇다고 생각하지 절대 범죄를 뉘우치지 않습니다. 오늘 재판을 하는 넥슨 김동주와 전 검사장 진경준의 유착관계를 보면 얼마나 부정이 사법부 검찰에서 발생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의 주인공 김동주 사장은 넥슨의 특허권을 빼앗기고 약 500억 원의 수익을 강탈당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개인과 대기업과 재판하여 이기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고 합니다. 왜 하늘의 별 따기가 어렵겠습니까? 재벌한테는 무조건 관대하고 없는 서인만 더럽히는 재판부, 사법부, 검찰이 있기 때문입니다. 김동주 사장은 특허를 빼앗기고 막대한 손해를 보고서도 더 이상 대항을 할 수 없었습니다. 재산의 압류 및 재판의 소송 비용은 김동주 사장이 더 이상 감당하기 어려워 포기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국민이 대기업의 피해를 보고 재판과 수사를 통해 피해에 대한 손실을 복구하더라도 가짜 판사 검사들이 재벌과 대항 통해 유착하여 거짓된 판단 수사를 하면서 힘없는 국민의 재산을 강탈당하게 하고 있습니다. 사법부 검찰은 이들의 연재와 연관된 현직 판사 검사를 밝혀 엄벌할 생각을 하지 않고 부정을 은폐시키거나 꼬리를 자르는 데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법의 집행 권한이 판사 검사에게만 있다는 것을 최대한 악용하여 범죄를 은폐시키는 것입니다.
사회의 부정과 범죄를 처벌해야 할 사법부 검찰이 국민에게는 엄격한 법의 잣대를 적용하면서 자신들의 범죄는 서로서로 감추거나 축소시키며 형편없는 처벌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사법부 검찰이 얼마나 한심한 판단을 하는지 정상적인 사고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고작 라면 2개를 끓여먹고 10개를 훔치고 동전 2만원을 훔친 자에게 상습범이라고 징역 3년 6개월을 살리고 사람을 때려 죽인 자에게는 집행유예로 풀어주거나 고작 2년의 징역을 살리는 이게 무슨 나라의 법이 이렇게 엉망입니까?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법입니까?
대한민국법입니다.
징역 2년을 살리고 술 먹었다고 자백해도 음주운전 무죄, 지적장애자 10대 선호 성폭행에도 무죄, 미성년자 성폭행했다고 자백했는데도 무죄, 범죄를 저질렀다고 법정에서 판사에게 용서를 구하는 자가 죄가 없다고 무죄를 선고하는 판사, 이건 도대체 무슨 법이란 말입니까? 판사, 검사가 제멋대로 개판으로 법을 집행해도 처벌할 수 없는 이 나라가 판사, 검사의 나라이지 국민의 나라입니까?
옳소! 옳소, 옳소. 저기 하지 마세요.
사법부 검찰은 각성하라! 재판과 수사를 마음대로 사기 조작을 해도 된다는 것은 대한민국 어느 법조 아래에 있고 판사 검사의 잘못은 처벌할 수 없다는 것은 어느 누가 만드는 법이란 말인가? 공명정대한 재판과 수사가 국민에게 보장한 상태에서 판사 검사의 권리가 보장되는 걸 모르는가? 불공정한 재판, 엉터리 수사까지 판사 검사의 권리라고 밀어붙이는 그 파렴치함은 도대체 어느 상식에 있고 어느 원칙에 있단 말인가?
현실과 상식에 맞지 않아 국민에게 불편을 주는 법조항을 바로잡아 국민의 불편함과 불공정을 해소시켜야 할 사명은 외면하고 특권층으로 국민에 군림하여 국민을 볼모로 권력만 노리고 있다. 국가와 국민이 법을 집행한다는 권리를 너무 높고 숭고하게 예우한 것이 정상적인 인성을 가지지 못한 비양심적 판사 검사의 오만과 독선 탐욕으로 인해 이렇게 원칙도 없고 상식도 없고 양심도 없는 부패하고 폭력과 범죄가 넘치는 무질서한 사회가 형성된 것이다. 재벌과 권력 앞에서는 한없이 약하고 힘없는 국민에게만 공권력을 휘두르는 사법부 검찰은 국민의 사법부 검찰이 아닌 기득권층을 보호하는 사집단이 되었다. 정부와 국회는 재벌 사법부 검찰을 개혁하라. 국민 여러분, 나라에 돈이 없고 경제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도적놈들이 너무 많고 도적놈들 머리에는 국가의 어려움을 타개할 창조적 경제를 생산할 수 없습니다. 도적놈들에게 제일 쉬운 창조는 국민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국민을 쥐어짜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도적질을 하는 자들의 양심 없는 뻔뻔함은 도를 넘어 나라 돈은 먼저 가져가는 놈이 임자다라는 풍토가 우리 사회에 만연하게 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에게 월급받고 국민을 위해 일하지 않고 부정수입을 따로 챙기는 것이 당연한 권리로 생각하고 있는 판사, 검사, 엉터리 재판 수사를 하는 판사, 검사들, 지도층들의 비양심적인 행태는 우리 사회를 철저하게 망가지게 하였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지나가는 사람을 칼로 죽이고 폭행하고 묻지마 범죄가 우리 사회의 유행병처럼 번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런 짓을 해 그 나라의 형편없는 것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든 예수님을 믿든 부처님을 믿든 올바른 세상과 홍익 세상을 꿈꾸며 기도하는 분들은 사회를 전으로 바로 세우는데 누구보다 앞장서야 합니다. 세상이 온통 썩고 부패해져 수많은 국민들이 고통에 처해 있는데 기도나 하며 세상이 바뀌기를 기다린 것은 사람으로 태어나 사람의 이 도리를 하지 않는 도리를 하지 않고 회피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사람의 세상을 파괴하는 부정패 세력을 함께 몰아냅시다.
했을 시 영원히 법조계에서 추방을 시켜버리고 다시는 법조인에서 발을 디딜 곳이 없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재산을 몰수를 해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는 그러한 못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형 로펌 해산을 시켜버려야 됩니다. 대형 로펌이 대기업 가진 자를 대변하는 대변자로 돌변하고 정관과 현관이 손을 잡고 중소기업과 서민들을 죽이는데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로펌은 해산을 시켜버려야 돼요. 전관예우, 유전무죄, 무전유죄에 의해서 중소기업과 서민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고통을 당하며 처절하게 죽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한몫을 하고 있는 것이 대형 로펌입니다. 국회의원은 one strike out을 시킬 수 있도록 법을 판사, 검사, 변호사 법을 위반했을 시 대형 로펌 확실하게 법을 처벌을 강화한 법을 만들어서 다시는 법조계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